안녕하세요. MINI 대전전시장의 윤여빈 주임이라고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도 저희 박한희 팀장님과 함께 사월 프로모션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함께 보실까요? 네, 첫 번째 프로모션 저금리 프로모션입니다. 전 차종 천오백 씨씨 삼십육 개월로 진행 시 영 점 구구 퍼센트, 사십팔 개월로 진행 시 사 점 구구 퍼센트, 이천 씨씨 S 등급은 삼십육 개월로 진행 시 삼 점 구구 퍼센트, 사십팔 개월로 진행 시 사 점 구구 퍼센트, JCW 등급은 삼십육 개월로 진행 시 일 점 구구 퍼센트, 그 다음에 사십팔 개월로 진행 시 사 점 구구 퍼센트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요. 이번 프로모션 같은 경우에는 전기차랑 컨버터블 차량은 제외가 되고, 어, 선납금은 삼십 퍼센트 이상 납부를 해주셔야지 적용 가능합니다.
네, 두 번째입니다. Welcome to Premium World 프로모션인데요. 이제 이번 프로모션은 가족, 직계 가족분 포함해서 이제 가족분들 중에 국산차를 보유하고 계신 고객님께 차량가 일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고 있거든요. 이 관련 증빙 자료는 추후에 공지드릴 예정입니다.
네, 세 번째 프로모션입니다. 클럽맨 차량을 구매하시는 고객님들께 모바일 주유 상품권 백만 원 지급을 해드리고 있고요. 이십오만 원씩 사 개월 동안 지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프로모션은 삼월 달과 동일하게 이어져 가-, 가고 있습니다.
네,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는 JCW 구매 프로모션인데요. JCW 구매하신 모든 분들에게 자동차 보험 백만 원 지급되고 있습니다.
네, 다섯 번째 프로모션은 로열티 프로모션입니다. 어, 사월에 등록되는 모든 MINI 고객분들 중에 MINI 또는 비엠더블유를 소유하고 계시면은, 어, 재구매 추가 할인 혜택이 좀 적용이 되는데요. 천오백 씨씨를 구매를 하시면은 차량 가격의 일 퍼센트, 이천 씨씨 S는 삼 퍼센트, 전기차는 사 퍼센트, 제이씨더블유는 오 퍼센트까지 적용이 가능합니다. 네, 지금까지 사월달 프로모션 같이 확인해 봤는데요. 어, 제가 지금까지 안내해드렸던 프로모션 같은 경우에는 저희 자사 파이낸셜을 이용하셔야 적용이 가능합니다. 어, 때론 신중한 고민도 필요하겠지만 지금은 정말 빠른 결정이 중요할 때입니다. 고민은 출구만 늦출 뿐이고요. 자세한 내용이나 정확한 할인 금액 안내는 여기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자세하고 친절하게 안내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저희 MINI 전-, 대전전시장의 미니비니
박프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